자, 이번 폭탄 reaver 한번 갈게요. 더블 폭탄 reaver. 예. 알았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어? 와이파이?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형님, 와이파이 돌리나요? 니도 와이파이가? PC방 오케이. PC방 문 닫아야 되겠는데, 그 집? lag 걸리는데. 자, 더블 nexus 포지 짓고 정찰. 오, 진짜 929에다가 해주네. Good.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산 및 포 끝.
We are under attack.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Probe 죽었나 방금? 자, 한시 토스가 포토하는 친구죠. 이 tech네. 한시 reaver네요. Tech 올림.
My life for Aiur.
자, 그리고 이제 가스.
자, 폭탄 리버 되게 오랜만에 하네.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어서오세요. 자, 1200까지 모은 다음에 3본진 조심. 38선 제대로 끄놨네 지금. 자, 상대 테란 갈 데 없고요. 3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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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 들어간다.
I long for combat.
3 위에도 포토, 넥 위에 포토. 한시 지금 작정했는데 죽이려고. 자, 가스는 4개만 돌립니다. 4개. 5개를 예전에 돌렸었었는데 가스가 너무 넘치더라고. 아, 빼, 빼, 빼. 안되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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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겠다. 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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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라. 위에 지금 지어지는 포토 하나 제거 해줘야 될 것 같은데, 그걸로 점사해가지고. 오마갓, 오마갓. 나이스. 됐습니다. 와, 근데 한시 너무 깜깜하다 지금.
자, reaver는 한 부대 되면 바로 출발. 다트 잡아보겠습니다. 아, 약간 이 다양한 방법으로 약간 조질라고 그 다음 판을 또 생각하다 보니 또 시간이 또 금방 가는구만. 자, 요거 reaver를 하면서 다음 판 적으로, 아, 오늘 burrow zergling으로 저 상대 테란 command 한번 queen으로 뺏어야 되는데, zergling 하면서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깔끔하다 막 게임이 지금. 오! 요! 이야, 과감합니다. 아, marine이 지금 약간 미쳤어요. 예, 거의 뭐 683 됩니다. 자, 오, 털었고요. 살아있네. 자, 자, nexus를 바로 털었으면 어땠을까라는 약간 아쉬움 좀 있긴 하지만은 상대 또 일꾼을 많이 좀 털어갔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자, reaver가 나오면 근데 요 3시가 아마 골로 갈 거란 말이에요. 자, 요걸로 일단은 3시 쪽에 저 photo라도 좀 빠개주고 가야 되겠는데. 자, 가스 2개 더. reaver가 이제 도착할 때 됐어, 상대 거. 근데 일꾼이 다 털려가지고 아마 reaver가 유지가 좀 안 될 건데, 또 유지비가 많이 들거든요, 이놈의 reaver가. 저거 한번 시원하게 한번 털어보지. 안녕하세요. 행복하세요? 흑! <laughs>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삼견! 파워 marine medic이네? 기다려봐, help 갈 테니까. 근데 6시 멀티 기가 막히다.
죽지 않는 맘에라고요? 더럽게 잘 죽는데? 줄초상인데 줄초상 아주 안타깝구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셋이 막 깔끔하게 또 막아줬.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니 이거 토스 니 좀 까본다 근데 니 토스 뚝배기 날려야 되겠는데요? 좀 건방진데? 잘 지내십니까?
Your warriors have engaged the enemy.
형님은 재미를 본 게 아니고 고통을 받지. 상대 고통스럽겠구만. 아, PC방 이거 렉 걸리는 PC방이 다 있노. 테란 좀만 기다려봐. 형님 뭐 이사 댕긴다고 막 욕본다 막 6시 갔다가 3시 갔다 막 이사 댕긴다고 막 욕본다. 옛날에 그 어른들 그 저 대화하다가 마지막에 그래 그래 욕 봐라. 예. 수고해라를 가지고 욕 봐라라고 하잖아 부산 사람들. 아 그래 그 욕 봐라. 욕 봐라. 동맹 같은 소리하고 자빠졌구요. 이쯤에서 넌 폭탄 리버에 그냥 글로 가시고요. 그걸로 뭐 막아지겠니?
<laughs> 자, 오케이. 오케이.